뿌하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나비입니다. 네, 오늘은 네브리스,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네브리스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은 짧게 짧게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브리스만 보면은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. 그 이유는 다음 영상 때 나올 테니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 이쁘다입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특히 미드 좋죠, 야벅지 좋죠, 창 위치 좋죠, 얼굴 이쁘죠. 모든 게 완벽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꼴림 포인트 겨드랑이도 예, 있습니다. 예, 정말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게 아닌가, 어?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에스디가 정말 잘 뽑혔습니다. 에스디 이제 막 돌리면서 이제 딱 찌르는데 에스디도 귀엽게 잘 나왔고 멋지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 약간 아닐 수도 있는데 돌 속에 숨어있는 다이아 같은 애입니다. 얘가 나중에 또 다른 파츠를 얻으면 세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어, 존버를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더 세질 수도 있고 나빠질 수도 있으나 미, 믿어봐야겠죠. 그래서 약간 힘순찐? 아직까지는 힘순찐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주는 피해 증가와 치피 증가가 있다는 게 좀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주는 피해 증가가 있고 치피 증가가 있어서 확실한 거는 아이템 세팅할 때 여러분들이 조금 바꿔주셔야 할 것 같아요. 좀 이따 단점 때 이야기하겠지만 일단 장점에는 아이템 세팅을 치피로 맞출 필요 없고 공하고, 공 깡공하고 공퍼 위주로 살짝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얘 같은 경우는 치피가 삼백 퍼센트가 풀강 기준에 있기 때문에 치피를 막 엄청 때려 붙진 않아도 되고 아마 독사? 독사 정도 끼고 독사에 치피 세 줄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치피 세팅은 끝나지 않을까. 나머지 장갑, 뭐, 공, 뭐 무기, 갑옷, 그리고 머리 이거 같은 거는 아마 깡공 또는 공퍼를 쓰셔야 되지 않을까, 저는 이 생각이 드네요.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 장점이 여기까지입니다. 단점으로 가보도록 하죠. 첫 번째 단점은 예열 단계가 좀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수뇌부가 있으면은 수뇌부 쓰고 얘 미궁 쓰고 수뇌부 쓰고 미궁 쓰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쓰실 텐데 아, 예열 단계가 너무 심합니다. 어차피 지금 원턴 게임인데, 어? 원턴 싸움 게임에서 뭐 얘를 어디에 쓰일까요? 쓰일 것도 마땅치가 않아요, 진짜. 마땅치가 않아가지고, 아, 범용성도 떨어지고 예열 단계도 있기 때문에 그게 단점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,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범위가 일자입니다, 여러분들. 요번에 설명했던 미카엘라랑 똑같죠, 일자. 네, 늘 얘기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이 게임이 범위가 적으면은 안 좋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물론 나중에 엑조디아처럼 파츠가 다 모여지면은 핵꿀밤 그냥 맞춰가지고 바뀔 수는 있으나 그게 언제가 될지 모릅니다, 솔직히. 하다못해 개발자분들도 모르시지 않을까? <laughs> 그래서 이것도 단점이라 생각하고요. 세 번째, 세 번째 단점 같은 경우는 파츠가 필요하다는, 필요하다는 겁니다. 지금으로선 수뇌부가 없으면은 굳이 얘를 고돌파할 필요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막말로 수뇌부가 있다 쳐도 얘를 고돌파한 다음에 쓰는 게 맞을까? 아직까지는 그 생각이 들어요. 콜라보 아직 성능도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보시고, 어차피 얘가 시월 십일인가? 그때까지거든요. 기간 좀 있으니까 콜라보 성능 보고 판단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초보분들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수뇌부가 있어야 그나마 쓴다는 사람들도 많고, 있어도 얘를 고돌파 할까 말까 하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렇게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얘가 애매하다는 것, 애매하다는 것이 아닐까라는 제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단점은 아까 이야기했던 아이템 세팅을 좀 바꿔줘야 됩니다. 얘가 자기한테 치피 풀강 기준 삼백 퍼센트를 받습니다. <clears throat> 삼백 퍼센트를 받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치피가 육백 퍼센트라고 칩시다. 그러면 구백 퍼센트인데 저번에 제가 실험 영상 하나 올렸죠. 치피 같은 경우 별 차이가 없어요. 물론 차이가 살짝 있긴 한데 크게 별 차이가 없어서 차라리 수뇌부가 공격력 오십 퍼센트를 올려줍니다. 그걸 대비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독사만 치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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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가지고 낀 다음에 다른 부위는 공포 또는 깡공을 올려가지고 예, 공격력을 조금 올려줘야 되지 않을까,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단점이 개수가 많이 낮습니다.
개수가 많이 낮아가지고 얘가 좀 애매하다는 성능도 여기서 좀 비롯된 것 같아요. 풀강 기준, 어? 풀강입니다. 잠지력 빼고요. 풀강 기준 삼백 퍼센트도 안됩니다. 삼백 퍼센트도. 그래가지고 아 얘가 좀 많이 개수가 없어가지고 많이 애매합니다. 가뜩이나야 한 줄인데 좀 그렇잖아요. 에휴, 안타깝네요. 오늘 평가는 여기까지고요. 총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부터 십 점 사이에 점수를 매길 것이며 제 점수는 사 점입니다. 솔직히 한 삼 점까지도 생각해 봤는데 삼 점은 좀 너무 낮은 것 같고 그래도 사 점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. 근데 맘 같아서는 삼 점도 주고 싶긴 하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 장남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얘 몇 돌까지 추천하냐, 제 생각에는 명함 일 돌? 아, 물론 일 돌도 추천합니다. 에스피 감소가 있어서 물론 일 돌이 맞습니다. 맞는데 명함을 추천하는 이유는 어차피 이제 콜라보입니다. 콜라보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콜라보가 있어가지고 재화도 모을 겸 굳이 얘를 일 돌까지 어차피 잘 안 쓰일 것 같아요. 그냥 명함으로 해가지고 그냥 저처럼 메인 화면에 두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. 물론 랭킹 노리시는 분들은 고돌파 하셨겠죠 이미. 혹시 모르니까. 근데 일단 뭐 우리같이 그냥 소소하게 즐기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명함만 가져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네브리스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뿌바 들어가세요.